인기 드라마 내 남편과 결혼해줘로 큰 사랑을 받은 배우 송하윤. 하지만 드라마 종영 직후 그녀를 둘러싼 충격적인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지난해 사월 한 제보자가 제이티비씨 사건 반장에 출연해 이십 년 전 송하윤에게 학교 폭력을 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제보자는 고등학교 시절 이유 없이 구십 분간 뺨을 맞았고 이 일로 송하윤을 포함한 가해자들이 강제 전학 처분을 받았다고 폭로했습니다. 이에 대해 소속사 킹콩바이 스타쉽은 즉각 사실무근이며 제보자와는 일면식도 없다고 강력하게 부인했습니다. 심지어 배우 측은 제보자를 명예훼손 등의 혐의로 고소하며 법적 대응을 시사했습니다. 하지만 논란의 핵심 쟁점은 강제 전학이었습니다. 여러 보도를 통해 배우 송하윤이 과거 반포고등학교에서 학폭 관련 문제로 강제 전학을 간 사실이 소속사 측에 의해 인정되면서 논란은 더욱 커졌습니다. 소속사는 강제 전학은 맞지만 제보자가 주장하는 폭력과는 무관하다고 해명했습니다. 논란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최근 제보자가 한국으로 돌아와 법적 조사를 받겠다고 밝히면서 배우 측과의 진실 공방은 새로운 국면을 맞았습니다. 특히 배우 측이 제보자의 입국 경비를 지원하겠다고 밝혔지만 제보자는 이를 거절하고 자비로 입국하겠다고 밝혀 화제가 됐습니다. 현재 제보자는 송하윤 측을 상대로 백억 원 규모의 손해배상 청구를 준비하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현재 송하윤은 모든 활동을 중단하고 차기작을 포함한 모든 일정이 취소된 상태입니다. 소속사와의 계약도 만료되어 새로운 소속사를 찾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양측의 주장이 엇갈리는 가운데 진실은 법적 절차를 통해 밝혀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 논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